Oh look, there's a pill.
어, 깜짝이야, 깜짝이야. 오늘 할 거는 해피데이즈. 자, 플레이 게임. 이거는, 아! 이 반칙하네? 왜 X가 이렇게 많아? 반칙하는 것 봐. 반칙 썼어.
Oh look, there's a pill.
어, 깜짝이야, 깜짝이야.
You should take it.
야, 뭐야. 야, 장난 아니야? 아씨, 갑자기 <laughs> 소리도 없이 달려. 아, 너, 야, 뭐야. 뭐야, 뭐야. 뭔데? 어, 뭐야, 빨라졌어. 나와.
Hey mister, don't forget to take your pill.
너 옷이 바뀐 것 같다? 들어가면 안 돼? 안 되네. 야, 야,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돼? 언제까지 이 짓거리를 해야 되는 거야? 딴따단딴. 어, 옷이 바뀌는 거 맞네.
Oh look, there's a pill. You should take it.
안 먹으면 어떻게 돼? 어, 야, 무서워. <laughs> 무서워. <laughs>
Your shiny pill is here. Yay!
아니, 아니, 안 먹어, 안 먹어볼래. 어? 야, 미안해. 미안해, 먹을게. 하. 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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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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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름 끼쳐. 어, 나 잠깐, 나 오줌 마려운. 열어줘. 열어줘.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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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뭐야? 어? 어? 뭐야? 이거 아까 걔 아니야? 뭐야, 열렸다. 뭐야? Cancelled. Censored. 이 아저씨 뭐야? 날 보고 있어. 씨. 어, 나 왜, 아, 씨. 어, 어, 오지 마. 아, 저거 상자에 뭐 튀어나올 것 같아. 안 놀랄 수 있어. 야, 오지 마라. 쫓아오지 마. 쫓아오지 마. 이거 뛰는 키가 없는 거야. 왜?
오, 예. <laughs> 내가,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몰라도 미안해. 왜 이러는지 모르겠지만 미안해. 아까 내가 그냥 먹고 그랬어. 그 알약 안 먹은 것 때문이야? 진짜 나쁜 놈들. 내가 알약 안 먹을 수도 있지, 씨끼. 그냥, 씨. 씨. 빛이다! 어, 빛이다! 어. 어. 나, 나, 나 빛 있는데 나갈래. 아, 빛 있는데 나갈래. 아, 빛 있는데 나갈래. 누가 울고 있어. 왜 울어? 울지 마. 울지 마. 그럼 나도 슬퍼지잖아. <laughs> 뭐야? 뭐야? 아, 내리는데 내려주지 마. 아, 다행이야. 빨간색은 뭔가 좀 그거야. 좀 불안해. 아, 빨간색이 더 나았어. 뭐야?
Stop!
멈추래. 빛이다.
Don't you remember why you're here? Let me show you again.
뭐야? 아, 뭐야? 뭐야? 뭐야, 유튜브? 어? 퓨디파이? 뭐야? 구독 취소하는 거야? <laughs> 뭐야? 퓨디파이는 구독을 취소해야 한다. 끝이다. 어? 뭐야? 아란사 사스카. 뭐야? <laughs> 어, 뭐야?